이재명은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되는 이유. 일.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또 거짓말. 검사 사칭 사건에서 검사인 척 안 했다고 전면 부인하다가 녹취록 등 증거가 나오자 공익 목적이었다며 말을 바꿨다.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다. 거짓을 반복하는 사람은 신뢰할 수 없다. 그러자 개딸들은 말한다. 그럼 성렬이는? 이. 사법 리스크. 이재명은 대장동, 백현동, 성남에프씨, 변호사비 대납 등으로 재판 중인 형사 피고인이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는 대법원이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되었다. 사실상 죄를 인정한 판결이다. 이런 범죄자가 대통령이 되는 게 가당키나 한 일인가? 그러자 개딸들은 말한다. 내란수괴 윤석열은? 삼. 포퓰리즘 정책. 기본소득, 지역화폐, 청년수당을 남발한다. 재정은 바닥나고 실현 가능성은 낮다. 국가 재정을 파탄낼 수도 있다. 그러자 개딸들은 말한다. 내란수괴 검사 독재보다 낫다. 사. 인격적 결함. 이재명은 평소 거친 언행과 막말, 분노 조절 문제로 여러 차례 논란을 일으켰다. 형수에게 욕설을 퍼붓고도 정당한 가족 간의 다툼이었다며 정당화한다. 정적에게는 혐오와 조롱, 국민 앞에서는 이중적인 태도를 보인다. 지도자로서 품격과 절제가 전혀 없다. 그러자 개딸들은 말한다. 그래서 윤수령 영구 집권하자는 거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어선 안 된다고 말한 건데 갑자기 윤석열? 개딸들은 이런 감정적 반응이 잘못되었다는 것조차 모른다. 팩트로 말하면. 그래서 윤통은? 논리로 따지면. 그래서 국힘은? 이재명이 왜 대통령이 되어야 하는가를 논리적으로 생각하기보다 가불기처럼 오직 윤석열만 찾으면서 이재명을 맹신한다. 말도 안 되는 사이비를 따르는 비이성 집단과 뭐가 다른가?